네, 이번 영상은 3분기 실적 발표 리뷰 영상이고요. 첫 번째 종목은 코스맥스입니다. 자, 코스맥스 같은 경우에 매출액이 5천억대, 영업이익은 400억대 나왔습니다. 컨센 대비해서 부합하는 실적을 거뒀습니다. 태국과 인도네시아 이제 성장이 좀 보였지만 미국과 중국에서 좀 실적 부진을 기록을 했습니다. 고객사 주문이 지연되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원가율은 안정적으로 관리가 되고 있으며 대손상각비가 4억 정도, 거의 5억에 가깝네요. 감소해서 영업이익률이 좀 개선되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는 딱히 문제되는 건 없어 보이고, 인도네시아하고 태국 법인에서 순이익 기여를 높이고 있다라는 점이 긍정적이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기초케어 제품류가 수주가 안정적으로 좀 잡히고 있다. 그렇게 나와 있고, 태국과 인도네시아에서는 계속적으로 가동률이 5, 60% 나와 있고, 중국 광군제, 연말 소비 상황 이런 것들 좀 봐야 되지 않을까 나와 있고, 19만 원 유지 보고서 나와 있고, 이거 외에는 별다른 거 없습니다. 달라진 방향이 없는데 주가만 달라졌다. 피컷 우려로 코스메카가 좀 많이 하락을 했다. 그리고 방향성은 달라진 게 없다. 여전히 탑 고객사 신규 인디 브랜드 고객사로 고성장 중이다. 수주 흐름도 계속적으로 똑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19만 원. 모멘텀 최대 기대, 국내 수주, 동남아 이익 확대, 그다음에 중국의 회복, 미국 흑자 전환. 그다음 18만 원 보고서, 그다음 18만 5천 원 보고서. 별다른 내용은 없는데요. 근데 오늘 7% 떨어졌습니다. 와, 고점 대비해서는 엄청 떨어졌네요. 또 거의 단기간에 한 15% 떨어진 것 같습니다. 중소형주 막 간다고 하면서 막 올라갔다가 요즘에 에이피알도 떨어지고 아이에스씨, 죄송합니다. 아이에스씨 패밀리도 떨어지고 아몰레도 떨어지고 엘지생건은 당연히 계속 바닥이고, 한국콜마도 좋진 않고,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화장품주들이 다 하락세인 것 같습니다. 다 통틀어서. 그래서 지금 1조 4천억 정도, 기관이 거의 다 팔았다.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한류, 엔터줄 이런 거 가면서 화장품주도 조금 더 갔던 느낌은 있지만, 이제는 좀 기대 이상의 실적을 보여주지 않으면 올라가기는 좀 힘든 그런 상황이고, 또 최근에 코스피, 코스닥 주식이 안 좋았기 때문에 그 지수들이 반영되다 보니까 주가가 조금 더 빠진 느낌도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차익 실현을 노렸다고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신세계 인터내셔날입니다. 3분기 매출은 거의 3천억대, 영업이익은 21억 정도, 시장 기대치를 하회했고요. 소비 침체와 늦더위로 인한 FW 시즌 전환 지연 등에 따라서 주요 브랜드가 또 이탈을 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패션 부분에서 1,400억대 나와 있고요. 그리고 브랜드 이탈 영향이 지속되고 있고, 해외 패션은 성장세로 돌아서긴 했으나 국내에서 역성장을 했다. 코스메틱 부분은 매출액 933억 부진했다라고 나와 있고, 경기 부진과 브랜드 이탈 영향으로 수입 브랜드 매출이 마이너스 5.6% 역성장에서 코스메틱 부진을 야기를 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조 브랜드 매출 성장률도 15.2% 기록을 했다라고 나와 있고, 라이프스타일은 효율화 작업이 매출이 마이너스 18% 감소했으나 영업이익은 19억 정도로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라고 나와 있고, 또 최근에 인수한 어뮤즈 실적이 연결되게 되는데 두 자릿수의 성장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기대해 볼 만한 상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고, 4분기 성장률이 131% 이렇게 도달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간 소비를 제약했었던 물가 상승률 둔화와 금리 인하기에 진입한 현 국면에서는 낮은 기저를 딛고 25년 소비 개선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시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지금 어뮤즈 산 거 외에는 여기도 딱히 뭔가 엄청난 모멘텀이 있거나 그러진 않네요. 그래도 실적 개선되고 있으니까 주가 반등은 조금 나오는 건 맞는 것 같긴 하고요. 네, 국내 패션은 여전히 역성장, 아까 똑같네요. 그리고 여기 18,000원 나와 있는 상황. 네, 별 내용은 없습니다. 자, 신세계 인터내셔날도 과거에는 진짜 날고 겼던 그런 종목인데, 신세계 인터. 어휴, 8% 떨어졌네요. 네, 화장품주들이 안 좋아서 그런가 봐요. 오늘 LG생건도 한 3% 떨어졌거든요. 네, 제가 오늘 현대힘스 이제 수익 나서 그걸로 이제 추매를 한 주를 했거든요. 한 주를 했더니 원래 제가 120만 원대였나? 그랬을 겁니다. 아마 그 전에가. 근데 한 주 사니까 바로 100만 원대로 내려오던데. 한 주 사니까. 네. 그래서 이거 이 시기에 좀 빨리 사놔야겠는데? 한 70만 원, 60만 원대까지 금방 떨어지지 않나? 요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어쨌든 50%는 실적 상승하면 언젠가 한번 쭉 올라오지 않겠습니까? 30만 원에서 50% 오르면은 15만 원 오른다고 생각하고 한 50만 원? 그죠? 네. 평당 50만 원 정도 근처만 맞춰놔도 가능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좀 해보는데, 그래서 이거 봐라? <laughs> 이러면서 이제 저가 갈 때까지 좀 기다려보는 느낌인데요. 30만 원 이하는 안 떨어질 것 같기는 한데, 지수가 워낙 약하다 보니까, 네, 일단 신세계 인터내셔널도 좀 안 좋다 보니까 약하고 쭉 떨어지는 그런 상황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코스맥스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LG생건으로 들어가서 낫겠죠?
그거 말고 엘지생건으로 해서 화장품주만 좀 오늘 보면 거의 다 약세입니다. 오늘. 잉글우드랩, CNC 인터내셔널, 여기도 이제 곧 제가 다뤄드릴 건데 APR 오늘도 10% 떨어졌습니다. 오늘도 코스메카 코리아 9%. 야, 단기간 화장품도 엄청 빠지는군요. 그다음 마녀공장도 빠졌고 삐아도 빠졌고 한국제조, 토니모리, 네, 대부분 다 빠졌습니다. 아이패밀리 SC, 네, 대표적인 종목들은 거의 다 빠졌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어쩔 수 없이 좀 같이 떨어졌다라고 봐도 무방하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은 클리오입니다. 클리오는 컨센을 하회했네요. 여기도 이제 색조, 립 이쪽으로 굉장히 각광을 받았었던 그런 종목인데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 주가도 하향이 나왔어요. 매출액은 800억대, 영업이익은 64억 정도 나왔습니다. 컨센을 크게 하회였고요. 우선 점유율이 하락했다라는 게 좀 안 좋은 시그널이고, 입고 지연에 따라서 좀 매출에 영향을 좀 받았습니다. 신제품 런칭에 따라서 마케팅 비용이 확대가 된 영향이 좀 같이 좀 반영되었다라고 합니다. 3분기 국내와 해외 면세 제외했었을 때 매출액은 500억대 371억 정도, 네, 전년 동기 대비해서 좀 성장을 했다라고 나와 있고, 또 국내에서는 매출 성장률이 고성장을 했다. 하지만 H&B 채널은 플릿했다라고 나와 있고, 채널 수요는 여전히 강세를 보이며 성장을 하고 있고, 동일 카테고리 내에서 신생 브랜드의 약진이 좀 두드러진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미국과 일본에서 역성장을 했다고 하고요. 동남아는 계절적 비수기 이렇게 나타납니다. 기타 국가에서는 이번에 비중 좀 늘었다라고 하고, 일본의 매출이 감소를 했습니다. 이 부분도 좀 안 좋아 보이긴 하네요. 온라인 할인 축소로 인해서 매출 좀 감소했다고 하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품의 입고 지연 영향으로 인해서 물량이 좀 대응이 안 돼서 조금 매출이 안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거 말고는 별다른 내용 없어 보이고요. 네, 두 번째 보고서도 3만 원 하향 보고서. 네, 실적 부분 아까랑 똑같은 내용이니까 별로 볼 필요 없을 것 같고, 마지막 보고서 잠시 쉬어가는 중이다. 35,000 유지 보고서. 네, 성장 모멘텀은 해외 채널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번 실적에서 주요 채널인 일본과 미국에서의 매출 감소는 아쉽지만 4분기부터 반등될 것이고, 미국은 재고 수급 차질 이슈가 11월부터 이제 해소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일본도 오프라인 채널 중심으로 다시 한번 성장을 보일 것이다. 네, 피크 아웃 우려, 실적 기대치에 대한 하회 이런 것들로 주가 좀 떨어지고 또 지수도 안 좋았으니까. 네, 4분기부터 반등할 것이 예상될 뿐만 아니라 성장 흐름까지도 있을 거기 때문에 과도 낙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클리오도 아까 이거 중간에 어디 떨어진 거 있었는데, 여기 있네요. 네, 클리오는 그나마 오늘 하락에서 조금 피해갔네요.
이렇게 와, 고가 대비 엄청 떨어졌네요. 네, 그래서 화장품주들도 연말 넘어가실 때는 실적이 확실한 종목을 좀 사시기 바라겠고요. 실적이 좋다? 그러니까 안정적이다? 할 만한 거는 사실 네, 코스맥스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뭐 아몰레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뭐 좋다라고는 안 들었었거든요. 네, 뭐 지금 여기 좀 안 나오긴 한데 제 영상을 찾아보시면 아마 실적이 이런 것들이 예상치보다 좀 못 나와서 안 좋게 좀 생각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고서도 한 번씩 다 다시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영상으로 여기는 늘어났다. 그래서 지금 약간 양각이 좀 잡힌 느낌이 좀 듭니다. 다시 클리오로 넘어오면 어떤 양각이 좀 잡혀 있냐면 우선적으로 지금 트럼프가 대선이 됐고 그래서 관세 부분들 조금 지금 문제가 좀 걸리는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 뭐 화장품도 그 중에 하나고 그 수익성을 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어쨌든 중국에 제재를 할 거기 때문에 중국에서의 뭔가 좀 성장이 나오기엔 좀 어렵고 그럼 이제 북미 쪽으로 뭔가를 해야 되는데 이제 관세를 다 붙여서 올려버리면 방법이 없잖아요. 수익성이 줄어드니까. 안 그래도 수익이 없으니까. 없다기보다 성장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안 되다 보니까 네. 그래서 주가가 원래 좀 떨어지는 경향도 있었지만 또 지수가 내려가니까 같이 딸려서 엄청나게 내려간 그런 느낌이 좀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하시든 선택은 여러분들 몫이기 때문에 네, 뭐 매수할 건지 뭐 어떤 종목으로 어떤 식으로 매수 들어갈 건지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 수익이라면 조금은 방망이 짧게 잡고 매도하시기 바라겠고 그게 아니라면 그냥 푸근하게 들고 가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